당신 얘기 들었어? 무슨 얘기? 도련님 결혼할 여자 생겼대. 정말? 내가 요즘 너무 바빠서 성민이를 통 신경을 못 썼네. 어떤 여자래? 같이 휠체어 타는 사람이야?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어머님이 감지덕지 복덩이가 들어왔다고 좋아하는 거 보니까. 그래? 역시 결혼할 임자는 따로 있나 봐. 성민이 처지가 그래서 결혼이나 할 수 있을까 걱정했었는데. 그러게 말이야. 너무 잘 됐어. 사실 우리 도련님 다리 그런 거 빼고는 다 완벽하잖아. 안 그래? 그렇지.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재수씨 될 사람. 그러게. 그래야 나랑도 잘 지낼 텐데. 주말에 보면 알겠지. 이틀 뒤. 어머님, 저희 왔어요. 그래, 어서 와라. 왔어요? 예비 동서? 그래, 저기. 어, 형수님, 형! 오셨어요? 그래. 이야, 내 동생이 드디어 장가를 다 간다고 하고 축하한다. <laughs> 그렇게 됐네. 진아야, 인사해. 여긴 형님, 그리고 이쪽은 형수님. 안녕하세요. 어, 어, 너? 어머, 선배님. 성민 씨 형님이 선배님이었어요? 그래. 어떻게 이런 인연이. 야, 우리 몇 년 만이야. 네가 우리 성민이 여자친구라니. 여보, 둘이 아는 사이야? 어, 내 대학과 후배야. 아, 정말? 어머, 도련님도 알았어요? 아니요. 같은 대학인 건 알았는데. 자기야, 전공이 다르다고 하지 않았어? 어, 내가 복수 전공해서. 원래는 경제학과가 내 메인 전공이야. 선배님은 더 멋있어지셨네요. 나? 하하하, 뭐가, 이제 배 나온 아저씨지. 야, 진아가 우리 집 사람이 된다니 사람 인연이란 게 참 신기하다. 그러네, 정말. 형, 우리 진아 학교 다닐 때 어땠어? 인기 많았어? 글쎄. 야, 너도 알지만 나 대학 들어가자마자 회계사 준비하느라 과 생활 거의 못했잖아. 내가 원래 후배들도 잘 모르는데 진아는 학교에서 워낙 자주 마주쳐서 기억하고 있지. 듣는 과목이 비슷한 게 많았어.
도련님, 이 자기 외 다른 사람들한텐 전혀 관심 없잖아요. 진아 씨를 후배로 기억하고 있는 게 진짜 신기할 정도네요. 그렇긴 하네요, 형수님. <laughs> 아유, 우리 진아가 진짜 인연은 인연인가 보다. 다들 그렇게 서 있지만 말고 어서 앉아. 네, 어머님. 잠시 뒤. 아니, 그런데 둘이 어떻게 만났어요? 진아 씨는 어디 대기업 다닌다고 하지 않았어요? 진아가 제 공방 수강생이었어요. 아, 목공예 배우러 다녔구나. 그러다가 선생님 제자로 눈 맞은 거예요? 오래됐어요. 그땐 제가 따로 강의할 때도 아닌데 어떻게 알고 배우고 싶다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고 하다 보니까. 그럼 사귄 지 오래된 거네. 아니야, 최근에. 내 처지가 이래서 난 언감생심 엄두도 못 내고 있었는데 진아가 조금씩 다가와 주었지. 와, 멋지다. 우리 도련님 진짜 괜찮은 남자예요. 안목이 높으시네요, 진아 씨. 네, 제가 사람을 오래 두고 보는 편인데 진짜 성민 씨 진국이더라고요. 진아 씨 집에도 인사 갔어요, 도련님? 진아 부모님이 외국에 계셔서 결혼식 날 잡고 그 전에 잠깐 보기로 했어요. 부모님이 흔쾌히 결혼 허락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둘이 잘 어울려요. 잘 살 거예요. 여보, 우리 건배하자. 어, 그럴까? 성민이와 진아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하여! 건배! 그날 밤. 어머님 좋아서 입이 찢어지시더라. 봤지? 그래, 얼마나 좋으시겠어. 성민이가 좋은 짝 만났으면 좋겠다고 매일같이 노래 부르셨는데 다행이야. 아니, 나 결혼할 땐 깍듯이 존대하면서 예의 갖추시더니 진아 씨한텐 우리 진아, 우리 진아 하시면서 엄청 다정하게 하시대. 왜, 질투나? 아니, 그냥 그렇다고. 그런데 당신, 혹시 학교 다닐 때 진아 씨랑 썸 같은 거 타고 그런 거 아니지? 뭐? 야, 나 여잔 평생 너 하나인 거 몰라? 계속 공부만 하다 첫 선본 자리에서 너랑 눈 맞아 결혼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한 인생이지. 뭐? 농담, 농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의심하지 말라고. 그냥 인사만 하는 사이였어. 그래? 그럼 다행이고. 어쨌든 둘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게, 잘 살겠지.
여섯 달 뒤. 어머, 동서, 그 목걸이랑 귀걸이. 아, 이거요? 예쁘죠? 어머님이 주셨어요. 뭐? 어머님, 며느리 너무 차별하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거 예쁘다고 저 달라고 할 땐 콧방귀도 안 끼시더니 동서 준 거예요? 에이, 넌 네 남편이 돈 잘 벌잖아. 솔직히 얘, 난 우리 진아한테 있는 거 다 퍼줘도 하나도 안 아까워. 우리 성민이를 얼마나 잘 챙겨주는데. 어머님, 그래도 너무 차별하지 마세요. 저 섭섭해요. 어, 그럼 이거 형님 주세요. 형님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됐어, 동서. 그냥 하는 소리야. 동서, 이렇게 우리 집 식구 되니까 좋네. 어머님이랑 도련님 얼굴도 한층 밝아지고. 그래, 우리 집 복덩이라니까. 형님, 그런데 선배님, 아니, 아주버님하고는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궁금해요. 우리? 우리 선봤지. 동서도 봐서 알겠지만 우리 남편 완전 샌님 스타일이잖아. 그래서 내가 좀 적극적으로 했지. 그랬구나. 왜? 우리 남편 학교에서 날라리였어? 아니요. 진짜 점잖으시고 배려심 많으시고 멋있었어요. 아마 좋아하는 여학생들도 꽤 많았을걸요? 그래? <laughs> 아마 누가 자기 좋아해도 영 그런데 무뎌서 몰랐을 거야. 그러니 나랑 천년애하고 결혼했지. 예, 그러니 네가 얼마나 복이 많니. 진짜 공부만 하던 순진한 우리 아들이랑 결혼했으니. 네네, 어머님. 그래서 어머님 아들이 여자 마음을 잘 몰라서 속 터질 때가 많아요. 에이그, 복에 겨워서는. 석 달 뒤. 동서, 진짜 괜찮겠어? 그럼요. 저 애들 좋아해요. 안 그래도 임신하려고 휴직했는데 잘 됐죠 뭐. 지안이 보면서 지안이처럼 예쁜 아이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려고요. 그렇게 생각해주면 난 너무 감사하고 딱 한 달만 부탁해. 지안이 봐주시는 시터분이 한 달 정도면 수술하고 회복할 수 있다고 하셨거든. 우리 지안이 오래 봐주시던 분이라 아프다고 다른 사람으로 바꾸기도 그래서. 그럼요. 걱정 마세요. 어린이집 다녀와서 잠깐 보는 건데요. 전혀 문제 없어요. 그럼 내일부터 부탁해. 네, 형님.
일주일 뒤. 지안이 오늘 하루 어땠어? 어린이집에서도 잘 지내고 작은 엄마랑도 잘 놀았어?
응. 작은 엄마랑 그림도 그리고 책도 읽었어. 아참! 그런데 할머니도 왔어.
할머니?
응. 그런데 할머니가 와서 계속 어, 어 하면서 우시다 가셨어.
뭐? 할머니가 울었다고? 왜?
몰라. 난 방에서 찰흙하고 놀았거든. 근데 할머니 우시고 작은 엄만 이렇게 팔짱 끼고 화내고 그랬어.
어머, 정말? 아, 무슨 일이지? 엊그제 셋이 볼 때만 해도 사이 좋았는데. 그런데 오늘만 그런 거지?
아니, 할머니 자주 와. 올 때마다 울어.
어머, 정말? 대체 무슨 일이지?
그런데 엄마, 할머니 온 거 엄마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했는데.
누가? 작은 엄마가?
응. 그런데 엄마가 지안이랑 엄만 절대 비밀 같은 거 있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
그래, 맞아. 엄마한텐 다 얘기해야 하는 거야. 잘했어. 우리 지안이 이제 씻을까?
응?
이틀 뒤. 어머님, 주말에 사우나 가실래요? 사우나? 네, 동서랑 다 같이 어때요? 괜찮으세요? 좋지. 우리 진아도 사우나 좋아하잖아. 같이 가자고 하면 좋아할 거다. 그렇겠죠? 진아 좋아한다고 호박죽 좀 썼는데 내일 만나면 줘야겠구나. 너도 먹을래? 호박죽을요? 응. 왜? 너 또 섭섭해? 아니요. 어머님이랑 잘 지내면 좋죠. 저도 조금만 주세요. 그래. 그럼 이따 동서한테도 전화해서 얘기할게요. 응, 그래라. 그럼 끊는다. 네. 뭐야, 둘이 사이 좋잖아. 아니, 그런데 왜 맨날 가서 운다는 거야? 아, 알다가도 모르겠네. 일주일 뒤. 지안아, 오늘도 작은 엄마 집에 할머니 왔었어?
응, 왔었어.
오늘도 울었어?
응. 오늘은 막 크게 싸웠어.
진짜? 엄마가 놓고 오라는 거 놓고 왔어?
응. 지안이 인형? 응, 두고 왔어. 내가 작은 엄마 몰래 티비 옆 선반 위에 잘 두고 왔어.
잘했어. 지안이 얼른 씻고 밥 먹자. 다음 날. 자, 그럼 한번 볼까? 대체 어머님이랑 동서가 무슨 일로 울고불고 싸우고 하는지. 앱을 켜고 씨씨티비 화면을 켜면 어, 진짜 오늘도 어머님이 와 계시네. 야, 우리 지안이 진짜 명당 자리에 인형을 잘 놔뒀네. 잘 보이는구만. 영상 속. 제발, 제발 내가 어떻게 하면 네 마음을 돌리겠니? 이 늙은이가 무릎이라도 꿇고 빌까? 아이씨, 진짜. 무릎 꿇을 필요 없이 그냥 형님이랑 우리 선배랑 이혼시키라고요. 그러면 되는 걸 뭘 그렇게 구구절절 말이 많아? 멀쩡하게 잘 사는 애들을 내가 무슨 수로 이혼을 시켜? 아, 그럼 뭐 내가 할 수 없이 그년 죽여야겠네. 뭐? 내가 그년 자리 차지하려고 몇 년을 공을 들였는데 당신 하나 때문에 그걸 포기할 순 없잖아. 어림도 없지. 하, 사람 죽이는 게 뭐 생각처럼 쉬운 줄 알아? 그냥 차로 확 받아버리면 돼. 내가 그냥 동선 파악 미리 다 해놨거든. 당신 아들하고 이혼하고 그년 죽이고 난 선배님하고 우리 지안이하고 알콩달콩 사는 거지. 어때 내 계획? 나쁜 년! 불쌍한 내 아들은 어쩌고! 다리 병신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 아, 맨날 귀찮아 죽겠어 그냥. 그냥 빨리 이혼하고 받아버려야지. 제발. 아우, 제발 진아야. 영상 밖. 뭐야 저 여자? 아니, 나한텐 세상 순진한 얼굴을 하고 헤헤거리더니 뭐야, 사이코였어? 날 죽이고 우리 남편을 차지하겠다고? 저런 미친년! 내가 가만두나 봐라. 잠시 뒤. 야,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 어, 형님, 출근 안 하셨어요? 저희 집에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어, 첫째, 네가 웬일이냐? 어머님, 이 미친년을 왜 가만두고 보셨어요? 야, 너 이리 와. 이게 어디 어머니를 협박하고. 뭐? 네가 날 죽인다고? 이게 말이면 다인 줄 아나. 이씨, 네 손에 죽기 전에 내가 오늘 죽인다! 아, 아,
이거 놔! 아, 내 머리! 아, 내 머리! 아, 아, 이거 놔!
못 놓겠다면 어쩔래?
당신 뭐야? 어떻게 알았어? 내 계획 어떻게 알았냐고!
그게 중요하냐, 이년아? 이 사이코패스 같은 년. 너 스토커지? 우리 신랑 스토커 맞지? 야, 한심한 년! 할 게 없어서 스토커 짓이나 하고 있냐? 불쌍한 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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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놓으라고! 내가 너만 아니었으면 네 남편하고 벌써 결혼했어. 나보다 못생긴 주제에 어디 우리 선배 꼬셔서.
뭐? 이게 주제 파악을 못하네. 야, 못생긴 건 너지. 거울 봐. 뚱뚱하고 키도 작고 곰보 주제에 어디 나랑 비교해? 야, 그래서 우리 남편이 너랑 안 된 거야. 네가 개 못생겨서.
뭐? 이게 진짜...
아, 야, 너 쳤어? 이게 그냥...
아, 아!
너 우리 남편이랑 어떻게 해보려고 우리 서방님 이용하고 이 집에 들어온 거지? 참, 그 정성이 대단하네. 미친년.
이게 정말... 야,
나는 뭐 손 없는 줄 알아? 잘 됐네. 차로 받아버릴 필요 없이 오늘 내 손에 죽어봐. 오늘이 너 제삿날인 줄 알아? 놀고 있네. 야, 내가 왕년에 격투기 좀 배웠거든? 너 같은 건 한 주먹거리도 안 돼. 왜? 그건 조사 다 못했냐? 이게 어디 함부로 덤벼?
아, 아, 이거 놔! 아파! 아!
아우, 나쁜 년. 넌 깜빵 가서 오래오래 썩어야 해. 너 같은 년은 사회 악이야!
이게 진짜...
어, 왔네. 어머님, 문 좀 열어주세요. 경찰일 거예요. 뭐, 경찰? 그래, 니년 죗값 받아야지. 가서 콩밥 많이 드셔. 어? 잠시 뒤. 어머님, 괜찮으세요? 어, 청심환 좀. 가슴이 떨려서 혼났어. 아... 네, 여기. 아니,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너야말로 어떻게 된 거냐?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지안이가 할머니가 오셔서 계속 운다고 하길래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전혀 내색도 안 하시고 겉으로는 동서랑 사이도 좋아 보이고. 그래서 지안이 인형에 씨씨티비 넣어서 보냈죠.
그랬구나. 네가 날 살렸구나. 내가 그동안 얼마나 시달렸는지 살이 다 빠지고 우울증까지 왔어. 아니, 저한테 얘기를 하시지 왜 혼자 끙끙 앓으셨어요? 워낙 막무가내고 네 남편한테 눈이 돌아있는 애라 우리 가족한테 어떤 해코지를 할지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진정시키고 조용히 설득하려고 했지. 딱 보니 미친년인데 그게 먹히겠어요? 난 그 누구도 상처 안 받고 잘 해결되길 바랐다. 아휴, 내가 너네를 이혼시킬 수도 없고 또 우리 성민이 전현 때문에 상처받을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겠더라고. 그러게 어머님이 마음고생이 심하셨겠네요. 그런데 어떻게 전현 실체를 안 거예요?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우리 집에서 다 같이 저녁을 먹는데 쟤가 네 국그릇에 이상한 가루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뭐냐고 물어보니 얼른 감추면서 그 국을 확 버리더라고. 그래서 그때 약간 의심을 했는데 설마 했지. 그런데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둘째네 여행 갔을 때 말이다. 내가 청소 좀 해주러 왔었어. 그때 우연히 메모장을 봤는데 널 죽이려는 계획들이 적혀 있더라고. 저를요? 응. 그래서 더 뒤져봤더니 일기장이 나오더라고. 어머, 그거 읽고 기함했잖아. 대학 입학하자마자 네 남편을 마음에 품고 계속 주변을 맴돌았나 봐. 그런데 네 남편이 좀 무뎌서 몰라주고 몰라주고 하다가 시험 붙고 너 만나 급하게 장가 갔잖아. 그때 결혼식에 몰래 와선 성민이를 본 거야. 서방님을요? 어, 휠체어 타고 있는 거 보곤 어떻게 공방 알아내서 조용히 접근을 한 거지. 우와, 진짜 대단한 정성이네요. 이 집에 들어와서 널 죽이고 네 자리 차지하는 게 최종 목표였나 봐. 성민인 그냥 그 발판으로 쓰인 거고. 진짜 미친 스토커네요. 정신적으로 크게 문제가 있는 애인 것 같아요. 그래. 그런데 자꾸 날 협박하고 무서운 얘기를 하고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고생하셨어요, 어머님. 어머님이 제 목숨 살리셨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절 죽이려고 했던 증거 있으니 저 미친년 아마 죗값 제대로 받을 거예요. 큰애야, 성민인 어쩔 수 없이 알게 되겠지만 성철이는 몰랐으면 좋겠다. 알아서 좋을 거 없고. 아, 그렇죠. 네 남편은 모르게 셋이 처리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요, 어머님. 저도 그게 좋을 것 같네요. 일 년 뒤. 와, 신부 너무 예쁘다. 그치, 여보? 어, 예쁘다고 하는 게 맞는 건가? 예쁘다고 했다가 또 당신 삐지는 거 아니야? 말 잘해야 하는데. <laughs> 뭐야. 어, 당신이 더 예뻐. <laughs> 뭐야, 어디서 공부했니? 지난번에보다 훨씬 예쁘잖아. 그렇지, 그건 정답이다. 솔직히 내가 진아 기억하는 것도 걔가 너무 못생겨서 기억하는 거였다니까. 나 사실 대학 다닐 때 기억하고 있는 후배 거의 없거든. 어련하시겠어. 이번에 만난 서방님 짝은 얼굴도 예쁘지만 마음씨도 고울 거야. 당신이 어떻게 알아? 지난번처럼 우리 성민이 버리고 도망갈 수도 있잖아. 에이, 그럴 리 없어. 결혼 전에 나랑 어머님이랑 뒷조사 철저히 했거든. 그리고 둘이 엄청 사랑하는 게 눈에 보이잖아. 이번엔 진짜야. 결혼 진짜 잘하는 것 같아. 그래? 어쨌든 이번엔 진짜 잘 살았으면 좋겠다. 자식, 재주도 좋아. 결혼을 두 번이나 하고. 왜? 부러워? 아니, 부럽긴. 난 이 세상에서 당신 하나면 돼. 당신 하나만으로도 꽉 차는 기분이야. 사랑해. 남의 결혼식 와서 새삼스럽게. 나도 사랑해. <laughs> 어, 신랑 신부 퇴장한다. 그 후. 네, 그렇게 우리 집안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 미친 스토커는 형을 살고 나와 정신병원에 감금이 됐다고 하고요. 서방님은 새로운 여자를 만나 아주 아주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그리고 남편은 여전히 아무것도 모른 채 저만 바라보며 애처가로 잘 지내고 있답니다.